스페인의 수도 마드리드에서 남서쪽으로 칠십 킬로미터에 위치한 톨레도는 지금의 행정구역은 우리로 치면 통영시와 비슷한 면적이지만 언덕 위의 구도심은 일 제곱미터에 불과하여 산책 삼아 하루면 충분한 지역이다. 타호강이 둘러싼 세르반테스 언덕은 천연의 요새로 오랫동안 이 지역의 중심지였는데 로마 시대 주요 거점 도시로 출발하여 서로마 말기부터는 서고트 왕국의 수도로, 이후에는 이 지역을 지배한 이슬람 제국의 전략적 거점으로 사용되었으며 기독교 탈환 이후 마드리드로 수도를 옮기기 전까지 오랫동안 스페인의 수도였던 곳이다. 오랜 역사를 거치면서 기독교와 이슬람교뿐 아니라 유대교의 유적이 공존하고 있기에 도시 전체가 문화유산에 등재되었다.
개멋져.
어느덧 여행 십오 일차, 오후에 마드리드로 건너가 마지막 밤을 보내면 내일 저녁에는 집으로 돌아간다. 톨레도에 주어진 시간은 반나절뿐이기에 대성당을 먼저 챙긴 뒤 구도심 산책으로 마무리하기로 했다.
응?
이번 영상에서는 언젠가 이곳을 여행할 조카들에게 남겨주고 싶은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 유럽을 여행할 때 참고할 만한 중세시대와 세종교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이베리아 반도에 관한 이야기로 시작해서 여자뿐인 조카들에게 해주고 싶은 이모의 여행 팁으로 마무리하려고 한다.
올라가고 있어. 계속 올라가고 있어.
지금부터의 이야기는 막내 이모와 막내 고모부가 여섯 명의 조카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다.
미쳤다.
유럽 여행이 중세를 간직한 옛 도시들을 둘러보는 것이라면 중세의 핵심 키워드는 로마와 카톨릭이다. 유럽의 뿌리가 되는 로마 제국은 삼백구십오 년에 서로마와 동로마로 분열되는데 서로마의 멸망부터 동로마가 멸망하기까지의 천년을 중세라고 한다.
이쪽 아닌가?
서로마 제국의 멸망과 함께 지금의 서유럽 국가들이 형성되는데 카톨릭이 유럽 전체를 지배했었던 종교의 시대다. 유럽이 발전을 멈추고 정체되었던 천년간의 중세시대를 암흑의 시기라고도 하는데 유럽의 도시가 비슷비슷한 이유는 카톨릭이 모든 삶의 중심이었던 긴 중세시대를 공통적으로 겪었기 때문이다.
음. 부탄 왕족 따라갈 뻔했네.
이 시기에 전세계 패권은 아시아와 이슬람이 가지고 있었으며 유럽은 낙후된 변방에 불과했다. 잘 보존된 아름다운 중세마을을 보며 주눅들기도 하고 부럽기도 하지만 그들에게 중세는 아름다웠던 시대는 아니었다.
어디론가 막 들어간다, 일로?
기독교는 예수를 메시아라 믿는 천주교와 개신교, 정교회 등의 모든 종파를 일컫는 최상위 개념으로 유럽 전역을 지배했던 로마 제국이 기독교를 국교로 채택하면서 유럽의 뿌리가 되었는데 기독교는 유럽 전체를 이어주는 중심이자 모든 갈등의 원인이 되기도 했다. 중세는 신의 이름으로 이단에 대한 살육과 약탈이 정당화되던 시기였는데 아이러니하게도 기독교와 유대교, 이슬람교는 모두 뿌리가 같은 종교라는 점이다. 성경은 예수의 탄생을 기준으로 구약과 신약으로 나누는데 구약은 이 세 종교가 모두 공유한다. 기독교가 예수를 신으로 믿는다면 유대교는 예수를 신으로 인정하지 않기에 신약을 부정한다.
어, 그래, 여기서 보면 되지 뭐. 잠깐만.
이슬람의 뿌리도 구약이기에 핵심 교리는 동일하지만 예수를 알라처럼 위대한 선지자로 여길 뿐 신으로는 여기지 않는다. 결론적으로 예수에 대한 입장으로 이 세 종교가 갈리게 되는데 예수를 신으로 믿는 기독교와 예수를 이단으로 보는 유대교, 예수를 선지자 중 하나로 보는 것이 이슬람교인 것이다.
오씨. 살짝 후달리네. 오씨. 저,
유대교의 입장에서 기독교는 이단일 뿐이고 기독교의 입장에서 유대교도는 예수를 팔아먹은 민족이기에 수천 년 동안 갈등의 원인이 되었다. 유대교가 기독교 지배하에서는 어김없이 박해를 받았던 데 비해 이슬람 지배하에서는 상대적으로 번영을 누렸는데 이슬람이 지배하던 시기에 이곳 톨레도에 번창했던 유대인들은 기독교 점령 후에 모두 추방되었다.
저 위에 이렇게 연결된 거.
아, 연결된 거? 이 집하고 이 집하고.
음.
그, 걔네가 성당 설명하면서 출근했잖아.
유럽 여행의 핵심 키워드가 로마와 카톨릭이라면 스페인, 포르투갈의 키워드에는 이슬람과 대항해 시대가 추가된다.
그거지. 근데 그 성당 집.
신의 이름으로 벌어진 십자군 전쟁의 실패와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을 날린 흑사병을 겪으면서 중세는 막을 내리게 되는데
예술 앞에.
음.
중세의 반성으로 대두된 사람이 먼저다라는 계몽의 시대를 거치며 과학과 지성이 발전하게 되고 대항해 시대를 계기로 변방에 불과했던 유럽이 본격적으로 세계 무대에 등장하게 된다. 스페인과 포르투갈이 위치한 이베리아 반도는 카톨릭과 이슬람이 오랫동안 충돌하며 공존했던 지역으로 특별한 자극이 없었던 유럽 중심부와는 달리 강대했던 이슬람과 직접적으로 경쟁하면서 독특한 유산을 남기며 발전하게 된다. 유럽의 변방이었던 이곳에서 세계사의 흐름을 바꾼 대항해 시대가 열린 것은 우연이 아니다. 대항해 시대는 높은 문명을 가진 아시아로부터 고립됐었던 유럽이 이슬람을 거치지 않고 바다를 돌아 아시아 문명과의 직접적인 교류를 시작하게 된 역사적 사건일 뿐 아니라 유럽과 아시아 사이에서 자리 잡고 꿀을 빨던 이슬람의 전성기가 끝나는 시점이자
바다를 멋있다. 이거 보내는 거네. 우리 가자.
리스본
동방으로 가는 바닷길을 찾으려다 얻어걸린 아메리카 대륙의 발견으로 아시아를 역전하고 세계사의 중심이 되는 계기가 된다.
이라바 베트르
유럽이 아시아를 앞질렀던 것은 불과 삼백 년 전이며 제국주의 시대가 끝나자 유럽의 전성기도 막을 내렸다.
로스 아바 아바데스. 좀 영어가 반가운 건 참 스페인어 처음이야.
안 하면 내가 맞추겠다, 이거. 여기 같아, 느낌이.
숙소 결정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행지의 동선을 고려한 위치인데 좋은 위치의 숙소는 대부분 관광지와의 접근성이 좋은 구도심에 있다.
이 찍는 거지, 또. 뭐야, 이거.
몇백 년 된 낡은 건물이라 불편할 순 있지만 한겨울이 아니라면 대부분은 밖에서 보내게 되는데 낮이 길고 쨍쨍한 유럽을 걷다 보면 쉽게 피로가 쌓이기 마련. 이때 숙소를 활용한 잠깐 잠깐의 휴식이 큰 도움이 된다.
응?
응.
여행하다 보면 조카들 또래의 동양인들을 자주 보는데 멋진 인생샷을 위한 샤방샤방한 차림이라 눈에 잘 띈다. 반면 같은 또래 유럽 여행자들은 조깅하다 온 듯 가벼운 복장과 낡은 운동화인데 울퉁불퉁한 좁은 길과 언덕을 주구장창 걷는 유럽에서 불편한 옷차림은 여행 전반에 장애물이 된다.
그렇지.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여행에서 남는 건 사진뿐이라고 하지만 나중에 보면 어색하고 촌스러운 게 샤방샤방 패션이다.
조그만해. 정원이 저거야.
오히려 유행을 타지 않는 캐주얼한 복장이 더 유럽스러우면서 세련되어 보일 수도 있다는 얘기다.
여기 딱 봐도 안 사지.
어, 해가지고 에어비앤비 해야 돼.
어, 뭐.
저 앞에서
관광지에서 맛집을 찾기 위해 많은 시간을 할애할 필요가 없다. 유럽 음식은 더 이상 우리에게 낯선 음식도 아닐 뿐더러 오히려 풍부한 식재료를 가진 국내가 더 뛰어난 경우가 많다.
이런 집까지 그거 하겠네. 내부 인테리어 해가지고.
한 문제만 틀려도 담락이 결정되는 살벌한 입시교육 탓에 단 한 번의 실패도 두려워 평점에 지나치게 의존하게 되는데 긴 웨이팅을 감내한 대가는 남들이 검증한 곳이라는 안정감일 뿐 여행에서 얻을 수 있는 뜻밖의 경험과 추억을 놓치게 된다.
왜 또 줄 서 있어? 뭐 있는데? 뭔데 줄 서 있어?
진정한 맛집은 관광지가 아니라 변두리에 있고 남이 많이 가는 곳이 아니라 내가
왜 아무 이유 없이 줄 서 있어?
저희 식당에
먹고 싶은 음식이 있는 곳이다.
아, 식당이네. 식당 여는 이 뒤에서 줄. 택시 줄이라고 써 있어요.